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진입니다. 자, 코인베이스의 경영진이 이미 유에이이 의원들이랑 접촉한 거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에요. 왜냐하면 유에이이는 암호화폐 감독을 위한 전담기구를 설립하고 초기 산업을 위한 규정집을 발행한 최초 관할권 중 하나이다. 그리고 또한 현재 미국이 코인베이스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이 유에이이랑 접촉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당연히 접촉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 패러다임이라는 암호화폐 전문 투자업체가 코인베이스를 지지하는 이런 문건을 제출한 상태예요. Amicus brief라는 문건을 이 법원에 제출했는데 문서 내용에 따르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기업 등록에 대한 명확한 지침을 제시하지 않으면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금지가, 이런 금지 조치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어요. 그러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벌써 삼 년이란 시간이 다 돼가는데 이거 아직도 판결이 안 났는데 이런 상황에서 코인베이스에 압박을 가하는 게 이게 옳은 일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되면 결국 미국은 철저하게 고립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코인베이스와 리플이 이렇게 한패라는 건데 코인베이스는 법원에 리플을 지지하는 이런 문건을 제출하고 재상장에 대한 논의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암호화폐 결제 이 스펜더비치라는 업체도 리플을 지지하는 이 문건을 법원에 제출했어요. 자, 여러분, 시장은 지금 어디를 응원하고 있나요? 리플 편이에요, 리플. 자, 다양한 암호화폐 회사랑 기업들이 전부 우리 리플 편을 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느 누가 봐도 리플이 지금 현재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러니까 뭐 리플을 부정적으로 본다든지 부정적으로 생각하든지 뭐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 안심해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 리플의 씨이오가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 참여했어요. 여기 코인베이스도 같이 참여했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유에이이를 거래소 허브로 추진하고 있는 중이고 아부다비뿐만 아니라 지금 두바이랑도 현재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죠. 만약 여기에 허브를 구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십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할 수 있어요. 열 명, 만 명이 아니라 십억 명입니다. 십억 명. 이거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겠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암호화폐 허브는 미국에서 두바이로 이전되는 거죠. 그치만 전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좀 있는데 뭐냐면 유감스럽게도 리플 시세 반영이 전혀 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거 시세 반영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솔직히 이거 슈팅 나와도 부족할 판국에 지금 하락이 나와요. 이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현재 리플 오백 원대 보고 계시는데 곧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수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예상하지도 못한 그 수익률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수익률 보고 놀라지 마세요. 계좌 잔액 보고도 놀라지 마세요. 현재 가격 절대로, 이거 절대로 중요한 거 아니라는 거 강조할게요. 하지만 내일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걸까요? 아니면 이번 달에 올라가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요소들이 짧은 시간 안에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리플 무조건 홀딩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이번 달 내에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 상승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종목, 이거 단 한 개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현재 이 코인 중심으로 지금 자금이 집중되고 있고요. 추세 패턴 파악까지 지금 다 끝났어요. 자, 이번 달 내에 끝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돈 버실 분들, 원금 회복 꿈꾸시는 분들 영상 계속 보셔야 됩니다. 투명하게 종목 공개할게요. 전 뭐 유치하게 종목 가리거나 하지 않아요. 네, 웨이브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이거는 차트만 봐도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런 것들 당연히 공유할 거고, 네, 여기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 여기 문자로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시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전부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칠,
이거 왜 무료로 알려주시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유는 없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좀 수익 좀 거두셨으면 하는 마음에 그냥 모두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냥 구독, 좋아요 이거 버튼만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우리 같이 수익도 좀 챙기고 돈 좀 벌어보자고요. 자, 그래서 웨이브 단 하나만 말씀드리고 이거 지금, 지금 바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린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몇 월 며칠인지, 매수가 얼만지 하나하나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기다리세요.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추가 매수 딱 두 번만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 네, 딱 두 번 기억하세요. 여러분 문자로 숫자 보내라고 말씀드렸죠?
칠,
이거 문자 보내는 거 오 초도 안 걸려요. 백 원도 안 들고요. 문자 한 통에 수익 챙기고 돈 벌어갈지 그냥 이 영상만 보고 끝낼지 선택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저 강요하지 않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수익도 얻고 싶고 돈도 좀 벌고 싶다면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이렇게 많고 많은 코인들 중에서도 왜, 왜 하필 웨이브만 꼭 집어서 말씀드리는지는 문자 보내주시면 알 겁니다. 네, 그만큼 저는 웨이브 분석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했고요. 웨이브만으로도 수익을 얻을 만큼 얻었어요. 그래서 웨이브에 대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웨이브 하나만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웨이브 이미 매수 시점 다가오고 매수 날짜는 몇 월 며칠인지 지금 다 제가 체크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 문자로 숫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모두 알려드릴 것 제가 약속드릴게요.
칠.
문자 보내는 거 단 오 초도 걸리지 않아요. 단돈 백 원도 안 듭니다. 지금 제가 계속해서 웨이브에 대해서 차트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그냥 거의 백분의 한 십, 십 정도? 예. 백분의 십, 한 고작 십 퍼센트 정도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문자로 제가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가치 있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랑 함께 놀라운 수익률 경험하실 준비 되셨나요? 무려 주말부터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놀랍죠? 이렇게 육십 퍼센트씩 수익률 얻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한번 봐주세요. 이분 무려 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대단하지 않나요? 자, 월요일 아침 시작부터 확실한 수익 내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자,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저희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들 모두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무료 카톡방 들어와서 함께 수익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밤, 밤낮 상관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 다 드리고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제 번호 공일공 칠오구일 삼이팔공으로 숫자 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 꼭 문자 남겨주세요.